저를 약간 갈릴레오 갈릴레이처럼 종교 재판을 하려고 했었거든요. 기도 힘으로 저걸 바꿔라. 그러면 난 신이 있다는 걸 믿을게. 못 바꿉니다. 이거 자체가 우주의 법칙이에요. 문제는 인류가 발전을 하면서 시장이 발달하니까 화폐가 만들어집니다. 이때부터 종교가 타락하기 시작해요. 종교 지도자가 이제는 축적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부패가 발달합니다. 한반도에 있는 고인돌 숫자가 전 세계 다른 데에 있는 거 다 합쳐도 우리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물병자리의 시작은 한반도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지금 조심스럽게 합니다. 원래 우리 인류는 종교가 있습니다. 그냥 혼자 살아도 종교는 생겨요. 하지만 그 개인적인 신학이라는 것과 종교는 조금 다른 게, 샤머니즘을 우리는 보통 미개한 종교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라 그 샤머니즘에서 추구했던 거에는 정치성은 별로 없었어요. 옛날 때는. 옛날 때 굿을 진짜 많이 했습니다. 최소한 열두 번을 했어요. 그러니까 일 년 열두 달이면 한 달에 한 번씩 꼭 굿을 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말에도 굿도 보고 떡도 먹는다는 속담이 있죠? 요즘 안 쓰지만. 그러한 말을 쓰게 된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 굿을 하게 되면요, 먹을 게 생깁니다. 옛날 때는요, 고기를 함부로 먹을 수가 없었어요. 소를 잡으면 안 되고 <laughs> 고기도 잘못 잡으면 우리 식량이 다 날아가요. 그래서 유목민들도 보면은 고기를 먹는 문화가 아니라 유목민은 젖을 먹는 문화입니다. 물론 양도 잡아 먹어요. 하지만 평상시에는 항상 우유를 먹습니다. 보통 굿을 할 때에는 커다랗게 장사를 하다 보니까 음식 같은 게 많이 해요. 그 고기도 놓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굿 났다고 하면 좋아하는 이유가 고기 먹는 날이거든요. 한 달에 한 번씩 그 굿을 했던 이유는 물론 천손을 받겠다는 어떤 의미에서 그 집단 선교하는 그런 종교적 목표도 있었지만은, 내가 많이 공부를 마치면 나는 천국에 갈 수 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 샤먼은 그거를 받아갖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부자 사람들한테 자발적으로 헌금 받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는 제도예요. 그러니까 매달 그렇게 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가난한 사람도 먹고 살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그러한 제도로서 원래 샤머니즘이 존재를 했으나 문제는 인류가 발전을 하면서 시장이 발달하니까 화폐가 만들어집니다. 축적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부패가 발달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중앙아시아에 있었던 당시만 해도 그런 게 없었기 때문에 서로 나눠 먹고 공유하면서 개인적 신앙과 어떤 그 후생 복리라던가 이런 것들이 유기적으로 결합된 하나의 어떤 공동체였는데, 화폐가 생기면서 이권이라는 게 생기자 부의 독점화가 이루어집니다. 종교 지도자가 이제는 굿을 해도 안 나눠줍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일반적인 샤먼보다 동전으로 해서 부를 축적한 종교 지도자가 샤먼보다 힘이 더 세집니다. 돈은 곧 권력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생깁니까? 중앙아시아에 있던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권력을 갖게 된 종교 지도자들에 의해서 왜곡이 됐기 때문에 안 퍼지는 겁니다. 지금도 선교사들이 중앙아시아에 많이 가고 있고 이슬람의 이맘, 이맘이 목사거든요. 이런 사람들도 중앙아시아에 있는데 왜 이런 얘기들이 밖으로 안 나올까요? 이건 자신들의 종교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 오히려 이것을 숨기는 게 아닌가 생각되는 거예요. 자기 종교의 정통성이 사라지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내가 짝통이고 저게 진짜였다. 그러면은 이제 종교 장사는 끝나는 거죠. 그냥 가끔 저같이 종교에 묶여있지 않은 사람들이 바깥에 떠들 뿐인 거지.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알려지지 않고 계속 묻히는 게 아닌가라고 저는 지금 생각합니다. 그 지금처럼 우리가 뭐 그 가문을 보고 결혼한다던가 아니면 뭐 정략 결혼 뭐 이런 식으로 하는 시대가 아니라 그 훌륭한 지도자는 하늘의 기운을 받아서 그 잉태시킨 다음에 후천적으로 좋은 교육을 시켜서 선천적, 후천적 두 개를 완전히 결합한 완벽한 인간만이 인간을 다스릴 수 있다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그랬기 때문에 뭐 부잣집 아들, 뭐 영향력 있는 가문의 자손, 이게 문제가 아니라 하늘의 기운을 받은 아이를 탄생시키는 게 최대의 지상 과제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올림픽 같은 그런 제천 행사를 통해서 신체 건강한 남자를 선별하고 그 신체 건강한 남자와 그 북극성의 기운을 받은 그러한 여성 사제가 둘이서 얼레리 꼴레리를 해서 태어나면 그러한 아이들이 나중에 시합을 거쳐서 가장 뛰어난 인재가 다음번 지도자가 되는 그러한 시스템으로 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피가 막 섞였습니다. 그 섞였다는 게 저는 그래서 흉이 아니라 생각하고, 제가 지금 신라 지배계급이 백인이 있었다. 그러니까 뭐, 어, 그러면 우리가 뭐 백인한테 식민 지배를 당했냐? 그런 개념은 오늘날 십팔 세기의 민족주의 관점인 거고, 지금 제가 이 얘기하는 역사의 사관은 고대의 샤머니즘적 세계관을 얘기하는 겁니다. 옛날 때 그런 거 없었습니다. 민족을 초월해서 봤기 때문에 그러한 혼혈이라는 게 자연스럽게 일어났다라는 걸 얘기하는 것뿐입니다. 아니, 단일 민족이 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솔직히 <laughs> 까놓고 얘기해서, 아니 우리나라가 뭐 삼천 번의 외침을 당했다면서요. 아니 삼천 번의 외침을 당했는데 강간 안 당한 사람이 있을까요? 특히 임진왜란, 병자호란, 뭐 일제 삼십육 년 난리도 아니었죠. 또 한 가지 잊지 마십시오. 우리도 남을 침략한 적이 많습니다. 우리도 고구려 때 이럴 때 막 남의 나라 쳐들어가고 했어요. 일본 원주민들은 저기 아이누족이나 오키나와 류큐인 같은 사람들이 진짜 일본 본토박입니다. 양지공대 보면 외인이라고 나온 사람들이 전부 다 필리핀 사람처럼 생겼어요. 지금 필리핀 사람처럼 생긴 일본인이 존재합니까? 없어요. 어떻게 된 거예요? 우리도 일본 들어가서 인종 학살하고 왕창 다 그냥 혼혈해서 지금 일본인들의 디엔에이를 바꿔버렸습니다.
원래 역사라는 게 이래요. 일본인들도 맨날 자기네들은 섬나라 있고 한 번도 외침을 안 받은 나라라고 하는데 뻥이죠. 자신의 얼굴이 외침을 받았다는 증거인데, 우리나라가 고인돌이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걸로 나와요. 그런 것만 봐도 참 신기한 게 뭐냐면, 그렇다면은 이 세계는 정말 태고적서부터 연결돼 있지 않았나라는 추측을 하게 됩니다. 왜 그러느냐? 우리나라 같은 그 고인돌이 서양에도 있긴 있어요. 그건 뭐예요? 이 고인돌을 만들던 사람들이 동서양으로 광범위하게 분포돼서 살았다는 거예요. 움직이고. 그랬는데 유독 이쪽 지역에 많았던 이유는 이것도 천문하고 깊은 관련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합니다. 왜 그러냐면 여러분, 지구는 동글기 때문에 시작과 끝은 없어요. 결국 시작과 끝을 결정하는 건 우리 인간의 주관입니다. 근데 우리가 물고기자리 시대를 끝으로 해서 우리가 한 바퀴를 다 돌았다고 생각해요. 첫 번째 다시 돌게 되면은 물병자리가 다시 첫 출발입니다. 이거를 아마 우리 동양 한국 쪽에서는 이거를 복본이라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복본, 근본으로 돌아간다. 주기가 완성되는 시기예요, 지금. 근데 이게 굳이 지구상에다가 표기를 한다 그러면 한반도가 그 지점입니다. 이유는 저도 몰라요. 그냥 그렇다는 것만 알아요. 결과론적으로만 저는 아는 거니까 저 사람들이 어떠한 기준과 어떤 그 측정 도구를 가지고 있는지는 모르지만, 그래서 물병자리의 시작은 한반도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지금 조심스럽게 합니다. 한반도에 있는 고인돌 숫자가 전 세계 다른 데에 있는 거 다 합쳐도 우리가 더 많습니다. 가장 중심 쪽이에요. 그래서 뭐 그러면 우리 인류가 뭐 한반도에서 출발했다, 아, 그런 얘기를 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여기가 어떤 첫 출발점의 어떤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가 아니었나라고만 생각합니다. 절대 지금의 제 말을 종교적으로 해석하려고 하지는 마세요. 예전에 어떤 목사님들이 그러겠어요. 저를 약간 갈릴레오 갈릴레이처럼 종교 재판을 하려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내가 하늘을 바꾸냐 그랬어요. 아니, 당신네들이 직접 보고 해봐라. 별이 저렇게 움직이는 걸 날 보고 어떻게 하라는 거냐. 나는 그냥 저걸 발견한 것뿐인 거고 당신네들이 기도의 힘으로 저걸 바꿔라. 그러면 난 신이 있다는 걸 믿을게. 못 바꿉니다. 이거 자체가 우주의 법칙이에요. 누가 만들었는지 몰라. 이걸 안다고 얘기하면 건방진 겁니다. 누가 알아? 몰라요. 그냥 존재한다는 것만 아는 거지. 우리 인간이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일은 이 우주의 법칙을 알아서 그냥 우리 삶에 편안하게 수 있게 쓰는 거 정도인 거지, 이걸 만든 자가 누구고 이 사람이 어떤 의지를 갖고 뭐 한다, 누가 감히 그런 말을 함부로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린 모른다가 정답인 겁니다.